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 남의 것이 더 좋아 보일 때 우리는 정보가 부족한 상태에서 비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것을 제대로 알지 못하니 다른 것이 더 커 보이는 착각이 생깁니다. 그러나 세상에 내게 온 것은 모두 내 환경과 수준에 가장 알맞게 주어진 것입니다. 지금 내 앞에 놓인 음식, 일, 사람, 환경이 바로 나에게 꼭 맞는 것입니다. 남의 것을 부러워하지 말고 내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경험하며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내 경제 상황에 맞게 선택한 것이 바로 가장 올바른 선택입니다. 남의 것을 부러워하는 대신 나도 저걸 먹을 수 있을 만큼 성장하자라는 마음으로 노력하면 됩니다. 노력 없이 탐만 부리면 결국 밑바닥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스승님은 산에서 수행하며 스스로의 못남을 깨닫고 쓰레기에서 나온 음식만 드셨습니다. 좋은 과일과 음식이 눈앞에 있어도 그에 걸맞은 행위를 하지 않았기에 손대지 않았습니다. 쓰레기를 주워 정리하며 자신을 낮추고 세상에 도움이 되는 존재가 되고자 하셨습니다. 남을 이롭게 하는 말을 할 수 있을 때 비로소 남의 것을 받을 자격이 생긴다는 걸 깨달으셨습니다. 사람은 받은 것이 있다면 반드시 그만큼의 값을 지불해야 합니다. 노력 없이 얻은 것은 결국 환경이 나에게서 거두어 갑니다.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은 내 실력과 인연에 꼭 맞게 주어진 것입니다. 더 좋은 것을 원한다면 먼저 그에 걸맞은 실력과 마음을 쌓아야 합니다. 좋은 것만 찾지 말고 지금 내게 주어진 것 안에서 감사하고 정성스럽게 살아갈 때 다음 단계의 복과 환경은 자연스럽게 다가옵니다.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